안녕하세요. 임재와 동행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면서 자주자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고 그 두려움은 어떤 잘못된 결정을 하게 만듭니다. 그 두려움의 깊은 저변에는 예수님이 만물의 주인이신 것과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이 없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두려움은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으로, 잘못된 반응으로, 두려움으로 반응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말씀으로 교정할 때 또 올바른 믿음과 경외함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두려움에 관한 여러 사람의 여러 상황에서 여러 반응을 엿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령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입니다. 오늘은 사복음서에 나오는 두려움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어찌하여 그리 두려워하느냐? 너희에게 믿음이 없느냐 하시자 제자들이 매우 두려워하며 서로 말하기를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하였다. 어느 누구도 성전에서 팔 물건을 가지고 다니지 못하게 하셨다. 그리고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가르치며 말씀하시기를 내 집은 만민을 위한 기도의 집으로 일컬어지리라 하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가 그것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율법 교사들이 이 말을 듣고 예수를 없앨 방도를 찾았다. 이는 모든 무리가 예수의 가르침에 탄복함으로 그들이 예수를 두려워하였기 때문이다. 인자가 죄를 사하는 권세를 지니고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다 하셨다. 그리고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네 들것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갔다. 이에 무리가 그것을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사람들에게 이러한 권능을 베푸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숨겨진 것으로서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감춰진 것으로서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어둠 속에서 말하는 것을 너희는 빛 가운데서 말하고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붕 위에서 선포하라. 몸은 죽일 수 있으나 영혼은 죽일 수 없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영혼과 육신을 모두 게헨나에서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너희 머리카락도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이 백성의 마음이 둔하여지고 그 귀는 듣는 것이 힘들며 그 눈은 감겨 있으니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서 마침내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키면 내가 그들을 고치게 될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다. 그러나 지금 보고 있는 너희 눈과 지금 듣고 있는 너희 귀는 복 받았다. 복 받았다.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그 여자를 취한 것은 옳지 않소 하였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헤롯이 요한을 죽이기 원하였으나 사람들이 그를 대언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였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공포에 질려 유령이다 하고 소리쳤다. 그들이 두려워 소리칠 때에 즉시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다. 갑자기 눈부신 구름이 그들을 덮었고 구름 속에서 한 음성이 말씀하시기를 이는 나의 사랑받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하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셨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엎드려 매우 두려워하자 예수께서 다가와 제자들을 어루만지며 말씀하시기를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자 제자들이 눈을 들어 보니 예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이다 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또 너희가 전쟁과 전쟁의 소문을 듣게 될 것이나 두려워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야 하나 아직 끝은 아니다. 주인님, 나는 당신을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지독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내가 두려워하여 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달란트를 받으십시오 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답변하기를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았느냐? 그렇다면 너는 돈을 은행에 맡겨 두었다가 내가 돌아왔을 때에 나의 원금과 함께 이자를 돌려받게 했어야 옳다. 너희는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가진 자는 더 많이 받아 풍성하게 될 것이나 가지지 않은 자는 그 가진 것마저 빼앗기리라. 이제 너희는 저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둠에 던지라. 거기서 그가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였다. 무덤들이 열리며 잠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으킴을 받았는데 그들이 예수의 부활 후에 무덤에서 나와 그 거룩한 성으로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모습을 보였다. 이때에 백인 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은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매우 두려워하며 말하기를 참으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셨다. 이에 더러운 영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떼에게 들어가매 2,000마리쯤 되는 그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빠져 죽었다. 예수께 왔을 때에 그 귀신 들렸던 사람, 곧 군단 귀신이 쓰였던 자가 옷을 입고 온전한 정신으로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그 귀신 들렸던 사람과 돼지떼에게 일어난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그것을 알리자 그들은 예수께 그 지역에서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 예수께서는 능력이 자신에게서 나간 것을 즉시 아시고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이 일을 한 사람을 찾으려고 둘러보실 때 그 여인은 자기에서 일어난 일을 알고 두려워 떨면서 예수께 나와 엎드려 모든 사실을 말하니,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온전한 삶을 누리라. 예수께서 아직 말씀하실 때 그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서 전하기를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어찌하여 선생님을 더 괴롭히십니까? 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이 말하는 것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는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헤로디아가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기를 원하였으나 죽일 수가 없었다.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서 그를 두려워하여 보호해 주었고 또 헤롯이 요한의 말을 듣고 매우 괴로워하면서도 기꺼이 그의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유령이라고 생각하여 비명을 질렀다. 제자들이 예수를 보고 다 겁에 질렸던 것이다. 그러나 즉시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안심하라, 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그들이 있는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멎었다. 그때 제자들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놀랐다. 이는 그들이 떡에 관한 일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오히려 마음이 굳어졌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누구도 이것을 알기를 원하지 않으셨다. 이는 그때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인자가 사람들 손에 넘겨지면 그들이 그를 죽일 것이나 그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일어나리라 하는 말씀을 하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였고 예수께 묻기도 두려워하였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보다 앞장서 가시자 제자들은 놀랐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였다. 그 아들을 잡아 죽인 후에 포도원 밖으로 던졌다. 그러면 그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그가 와서 그 소작인들을 진멸한 후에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는 성경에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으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경이롭도다 한 말씀을 읽은 적이 없느냐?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예수께서 자기들을 가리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을 알아채고 예수를 잡으려 하였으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놓아두고 떠났다. 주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으로 믿은 여인은 복 받았도다 하였다. 그러자 마리아가 화답하기를 내 혼이 주를 높여드리며 내 영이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기뻐함은 주께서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음이라. 보라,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복받은 자라 부를 것이니 이는 전능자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음이라. 그의 이름은 거룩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가 대대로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그의 아버지에게 그 아이의 이름을 무엇라고 지을지를 몸짓으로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고 하여 거기에 쓰기를 그의 이름은 요한이요 하자 사람들이 모두 놀랐다. 이때 즉시 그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하게 되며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니 두려움이 그 모든 이웃에게 임하고 이 모든 말이 유대 산지 전역에 두루 퍼지자 이 소식을 들은 모든 자가 그 말을 마음에 두고 말하기를 장차 이 아이가 무엇이 될까 하였다. 이는 주의 손이 그 아이와 함께 계셨기 때문이다. 주께서 그 여인을 보시고 불쌍히 여겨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울지 말라 하시고 앞으로 나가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메고 가던 사람들이 멈추어 섰다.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청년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자 죽었던 사람이 일어나 앉아 말하기를 시작하매 예수께서 그를 그의 어머니에게 주셨다. 이에 두려움이 모든 사람에게 엄습하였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기를 큰 대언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였다. 배에 물이 가득 차서 그들이 위태롭게 되었다. 이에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 그를 깨우며 말하기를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하매 예수께서 깨어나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그것이 멎어 잔잔해졌다. 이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며 서로 말하기를 이분이 누구이시기에 심지어 바람과 물에게도 명령하시고 또 그것들이 그에게 순종하는가 하였다.
돼지떼를 먹이던 자들이 그 일어난 일을 보고 달아나 그 도시와 지역에 이 일을 알리니 사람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려고 예수께로 왔다가 귀신들이 쫓겨나간 그 사람이 옷을 입고 온전한 정신으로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예수께서 회당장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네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동안에 수천 명의 무리가 모여들어 서로 밟힐 지경이 되었는데 예수께서 먼저 먼저 제자들에게 이같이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감추어진 것으로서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겨진 것으로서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둠 속에서 말한 모든 것이 밝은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속삭인 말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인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아무것도 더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자를 내가 알려주노니 너희가 죽은 후에 너희를 게헨나에 던져 넣는 권세를 지니신 이를 두려워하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분을 두려워하라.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하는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 누구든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져 부서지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리라 하셨다. 율법 교사들과 대제사장들은 예수께서 자기들에 관하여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을 알고 곧바로 예수께 손을 대려고 하였으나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였다. 이들의 두려움의 대상은 예수님이 아니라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종교의 영들이 다스리는 교회 지도자들과 그 이하 직분자들은 하나님보다 그곳에 나오는 교회 멤버들의 반응을 두려워합니다. 안으로 들어갔으나 주 예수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하였다. 그들이 이 일로 크게 당황하고 있을 때에 문득 눈부시게 빛나는 옷을 입은 두 남자가 그들 옆에 섰다. 이에 그 여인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 그들이 그 여인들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너희는 산 사람을 죽은 사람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일으킴 받으셨다. 그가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하라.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가 있으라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두려워하며 자기들이 유령을 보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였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너희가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유대인들이 명절 기간에 예수를 찾으며 묻기를 그가 어디에 있느냐 하였고 또 무리들 사이에서 예수에 관하여 수군거림이 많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그는 선한 사람이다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그가 백성을 미혹한다 하였으나 어느 누구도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예수에 대해 드러내게 말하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한 어린 나귀를 보고 그 위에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의 딸아 보라 너의 임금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았다. 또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의 영광을 보고 그에 관하여 이야기한 것이라. 그럼에도 지도자들 중에서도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으나 바리새인들로 인하여 드러나게 그것을 고백하지 않았으니 이는 그들이 회당에서 쫓겨날까 두려워함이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던 것이다. 평화를 내가 너에게 내리노니 나의 평화를 너에게 내린다. 내가 너에게 내리는 평화는 세상이 너에게 주는 것과 같지 않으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답변하기를 우리에게 법이 있는데 그 법에 따르면 그는 죽어야 마땅하오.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기 때문이요 하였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관정 안으로 들어가 예수께 묻기를 그대는 어디에서 왔는가 하였으나 예수께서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였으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그 사실을 숨기다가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신을 모셔가게 해달라고 요청하였다. 이에 빌라도가 허락하니 요셉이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렸고 이전에 예수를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알로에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왔다. 그날 곧 그 주간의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다 걸어 잠그고 있었는데 예수께서 오시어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 있으라 하셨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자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였다. 정상적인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이 깊어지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